천구백오 년 조선은 일본과 맺은 을사늑약으로 인해 외교권을 박탈당하였습니다. 이후 일본의 간섭이 심해지자 고종은 대한제국의 부당한 현실을 알리기 위해 헤이그 특사를 파견하였습니다.
이준 경을 네덜란드 헤이그에서 열리는 제이 차 만국평화회의의 특사로 임명하노라. 대한제국의 부당한 처지를 알리고 일본의 침략을 규탄해야 하네.
전하의 뜻 반드시 이루어 내겠습니다.
이준은 이상설을 만나기 위해 러시아 블라디보스토크로 향하였습니다.
이상설공, 드디어 만났습니다. 이준공, 함께 대한의 뜻을 세계에 알립시다.
블라디보스토크에서 합류한 이준과 이상설은 러시아 상트페테르부르크로 이동하여 이위종과 합류했습니다. 이준공, 이상설공, 저는 프랑스어로 세계를 설득하겠습니다.
우리 셋이 함께라면 못 이룰 일이 없습니다.
마침내 특사들은 헤이그에 도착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호텔에 도착하자마자 태극기를 내걸어 자신들이 헤이그 특사임을 알렸습니다.
우리는 대한제국의 공식 특사다. 우리의 뜻을 세계에 알려야만 한다.
그러나 을사늑약으로 인한 외교권 박탈과 일본의 방해로 헤이그 특사들은 출입이 거부되었으나 그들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이위종 특사는 외국인 기자들을 만나 대한제국의 부당한 처지를 알렸습니다.
The Korean Empire is an independent country. Japan's invasion is a violation of international law, which the world needs to correct.
Amazing! I need to get this across the board.
이후 기자들은 이위종 특사의 연설에 감명받아 기사를 작성하여 언론에 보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이준 특사의 갑작스러운 죽음으로 헤이그 특사 활동은 위기에 처했습니다.
이 조선의 억울함을 알리지 못하고 돌아가는 것이 이 몸의 가장 큰 부끄러움이다. 하지만 누군가는 기억해줄 것이다. 대한의 외침은 멈추지 않을 것이니.
그의 죽음은 오히려 세계의 이목을 끌었고 남은 특사들은 다시 활동을 이어나갈 수 있었습니다. 이후 특사들은 루즈벨트 대통령과의 면담을 시도했습니다.
Korea is deprived of diplomatic power and the people are groaning under oppression. We are here to let the world know about the reality.
Please don't ignore the quiet disappearance of nation during a conference that claims to stand for justice and peace.
I'm sorry, the president is busy. We cannot help but consider the diplomatic balance with Japan.
과거 천구백오 년 미국과 일본은 비밀리에 맺은 가쓰라 태프트 밀약을 구실로 내세우며 대한제국이 요청한 외교적 면담을 끝내 거절하였습니다.
I think it is desirable for Japan to take over Joseon.
United States has to protect the Philippines, so I will admit Japan's control of Joseon. Notify to Tokyo, officials from the Joseon side attempt to meet President Roosevelt. The intention is to accuse the Japanese Empire of its actions at the Hague Peace Conference.
I will report that information to Hirobumi right away.
그 소식을 들은 이토 히로부미는 고종을 퇴위시키라 명했습니다.
まったくそうか。いつまでこんなつもりなんだ。
閣下、早い対応が必要です。
이후 고종 황제는 이토 히로부미의 압박으로 퇴위하였고 그 뒤를 이어 순종이 즉위하였습니다.
끝내 헤이그 특사는 국권 수호라는 목표를 달성하지 못하였지만.
이위종 특사는 몸을 던져 항일 의병 운동에 뛰어들었고 이상설 특사는 십삼 도 의군을 조직하고 대한거북군 정부를 수립하였습니다.
또한 특사들이 머물렀던 드용호텔은 오늘날 이준 열사 기념관으로 남겨졌습니다.
그들의 발걸음은 저절로 막을 내렸지만 그 뜻은 이어져 조국의 독립을 향한 거대한 토대가 되었습니다.